안녕하세요. 행복씨앗입니다. 오늘도 시장을 정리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오늘 우리 시장은 코스피도 코스닥도 하락 마감했습니다. 최근 들어서 우리 시장이 계속 하락하다 보니까 주식 투자는 재미가 없죠. 저 바다 건너 미국 같은 경우는 실적 시즌을 맞이해서 기업들 실적에 따라서 시장이 급등락하고 또 실적을 좋게 내는 기업들이 많아가지고 시장 전체가 상승한다고도 하는데, 그런 뉴스를 접하고 우리 시장을 바라보면 참 상대적인 박탈감도 느껴지는 것 같아요. 게다가 또 우리 시장 같은 경우는 외국인들이 차지하는 그 수급적인 비중이 커서 외국인들의 수급에 의해서 시장이 좌지우지 되다 보니까 때로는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는 건지 아니면 외국인들이 돈벌이 하는데 우리가 들러리 서는 게 아닌지 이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좀 더 생각해 보면은 사실은 이 주식시장이란 것을 우리가 독자적으로 개발을 해서 만든 게 아닙니다. 외국에서 있던 그 시스템을 우리가 도입을 한 겁니다. 우리도 외국처럼 이 자본시장이란 것을 만들어 가지고 우리 기업들이 좀 자금 조달을 용이하게 만들어서 기업들이 자금을 잘 조달받아서 사업을 영위하고 세계를 향해서 나아갈 수 있도록 그런 어떤 밑거름이 되는 그런 시장을 우리가 만든 거죠. 그 도입해서 만든 거예요. 그런데 이 시장을 갖다가 운영하는 시스템을 우리가 뭐 개발하지 않다 보니까 외국에서 있던 걸 그대로 들고 들어오게 됐죠. 그때 우리만 이렇게 하면 되는데 외국인들도 동시에 투자자로서 들어오게 됐잖아요. 그런데 외국인들은 이미 오랜 시간 그 기술이 축적이 되고 노하우가 축적이 돼 가지고 이 자본시장을 어떻게 운영할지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단 말이에요. 우리는 초짜가 되다 보니까 휘둘려 가지고 IMF 사태도 맞이하고 참 개박살 난 겁니다. 그래서 이 시장이 쭉 돌아가는 거 보면은 그 외국인들의 그 손아귀에 잡혀 가지고 참 우리가 정말로 꼼짝을 못하는 그런 시장이 돼 있어요. 오전에도 아니면 간간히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정말로 피땀 흘려서 어떨 때는 산업 현장에 보면은 여러분들 보면 뭐 오늘도 그 노동자분께서 어떻게 하다가 돌아가셨습니다. 이런 뉴스를 뭐 접하잖아요. 정말로 목숨 걸고 피땀 흘려서 일을 해서 제조업을 통해서 돈을 조금 조금씩 번단 말이에요. 근데 이 금융시장을 통해서 돈이 너무나 쉽게 털리게 되다 보니까 정말로 걔들은 가만히 앉아서 까딱까딱 때로는 컴퓨터 프로그램 돌려서 걔들은 그냥 손쉽게 돈을 벌어가고 우리는 쎄 빠지게 일해가지고 <laughs> 월급 번 거 금융시장에서 다 털려버리고 또 이미 이 금융에 대한 지식이 좀 미비한 상태에서 IMF라는 그런 위기도 맞이해서 뭐 직원들까지 다 넘어가다 보니까 배당까지 해가지고 다 넘겨주는 참 정말로 어처구니 없는 지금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여튼 언제가 이게 정상화가 될런지는 잘 모르겠는데, 저 높은 분들께서도 우리 시장이 똑바로 자리 잡을 수가 있고, 또 우리 국민들이 어릴 때부터 금융교육을 제대로 받아서 좀 장기 투자할 수 있는 그런 여건도 좀 만들어주고, 애들 같은 경우도 펀드 같은 것도 잘 개발해서 어릴 때부터, 아니면 굉장히 유치원 들어가기 그 이전 유아 때부터 시작해서 계속 멀리 미래를 보고 투자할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제도도 만들고, 또 국민들 계몽도 시키고 교육을 시켜서 우리 금융시장의 주권을 우리가 가져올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언제가 될런지 몰라도 꼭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지금 이 시장이 이게 뭡니까 이게? 저 외국인 저 새끼들, 저 몇몇 증권사가 공매도로 시장 돈 다 털어먹고, 우리가 익히 아는 증권사들 많이 있잖아요. 미국에 그냥 그 메이저 증권사들 이름만 들어도 아는 애들 들어와서 시장에서 돈 다 빼먹고 있는데, 정말로 붕괴해야 될 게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정말로 우리가 붕괴해야 될 게 이런 거고, 정치인들이 이런 걸 가지고 개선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또 우리가 이런 시스템을 갖다가 어떻게 하면 우리 국민들에게 이익이 되고 우리 기업들에게 이익이 될 수 있을까, 이런 걸 우리가 연구해야 되지 않겠나 싶어요. 오늘도 시장이 이렇게 하락하는 걸 보고서 참 마음이 좋지 않아 가지고 잠시 말씀드렸습니다. 뭐 앞으로 어쨌든 간 방법을 찾아서 우리가 우리 시장의 주권을 되찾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언제까지나 우리가 뭐 열심히 피땀 흘려 일하고 때로는 목숨 바쳐 일한 이 돈들이 쟤들 컴퓨터 프로그램에 의해서 뭐 탈탈 털리는 이런 일이 계속 있어서는 안 된다 아닙니까? 그죠? 자, 일단 오늘 코스피는 0.47% 하락 마감했습니다. 그리고 코스닥은 0.01% 하락 마감했어요. 그 수급을 들여다보면은 코스닥에서는 외국인하고 기관들이 동시에 순매수했고, 코스피에서는 그 개인하고 외국인들이 동시에 순매수를 했습니다. 자, 시장 주요 종목들 들여다보기 전에 우리 경제 관련 보고서 하나 보고 넘어갑시다. KDI에서 이런 그 보고서를 하나 냈습니다. 어제 냈는데, 민간 부채하고 최근에 금리 인상 이야기들이 있죠. 우리도 11월 25일 되면 이번에 올릴 것 같아요. 그게 거시경제적으로 어떤 영향이 있는가, 이런 걸 갖다가 조사를 좀 했습니다. 그래서 리포트 여러분들께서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그 KDI에서 진단하기로는 뭐 여러분들께서도 익히 알고 계시듯이 지금 민간 부채, 기업 부채가 지금 엄청나게 지금 늘어나 있는, 그러니까 부채가 많은 상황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기준금리를 조금 올렸어요. 기준금리를 좀 올리다 보니까 시장금리는 훨씬 더 가파르게 오르고 있다 이 이야기입니다. 요걸 보고서 지금 KDI에서 분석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부채가 많이 있는 상태에서 기준금리를 급격하게 빠른 속도로 올리게 되면은 오히려 부채가 줄어드는 것보다는 경제 성장률을 저하시킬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속도 조절도 좀 해야 되고 다른 어떤 정책적인 조치와 병행해서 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이야기들이 한국은행이 어떻게 전해질지도 몰라도 일단 이런 보고서가 있다는 거고, 우리는 이런 걸 통해서 좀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은 지금 한국은행에서 그러면 기준금리를 좀 빠른 속도로 올리고, 지금 외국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기준금리 올리는 거 보면은 뭐 급격하게 올렸다는 그런 기사들이 실제로 있어요. 한 며칠 전에도 보여드렸죠. 우리나라도 그래 급격하게 올려드리면 오히려 경제 성장률이 저하될 수 있다는 걸, 이걸 생각 좀 해봐야 돼요. 왜냐하면 지금 탄탄하게 만들어진 게 아니거든요. 지금 아예 무르지 않고 이제 서서히 회복하려고 하는 상태에서 기준금리까지 급격하게 올리면 취약계층 같은 경우는 이게 대응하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냥 파산할 수밖에 없어요. 오히려 그게 경제성장의 발목을 붙잡아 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기업들 내수 같은 경우 실적이 좋아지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차라리 우리는 수출 기업들을 좀 택해야 될 수가 있거든요. 우리는 이제 생각해 볼 때 이 기준금리 올리는 속도가 빨라지게 되면 이 경제성장률이 늦어진다. 그러면 내수주보다는 수출주에 여러 좀 더 관심을 가져봐야 된다, 이런 거고, 또 그리고 지금 취약계층 이 파산에 대해서도 우리가 한번 고민을 좀 해봐야 되겠죠. 하여튼 이런 내용들의 보고서가 있기 때문에 관심 있는 분들께서는 한번 읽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시장 수급을 보면은 <clears throat> 안 좋습니다. 외국인들은 저 운송장비하고 이거 몇 개 사긴 샀는데, 지금 현대차가 뭐 세계에서 자동차를 세 번째로 많이 팔았다고 해요. 도요타 1등이고 뭐 벤츠도 있고 BMW 있고 많은데 현대차가 뭐 세 번째라 그럽니다. 얼마나 잘 나갑니까? 그렇게 되다 보니까 지금 이 운송장비 많이 산 것 같은데 실제 그 종목도 주가는 많이 오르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몇 개 하여튼 업종만 샀어요. 사고 예, 뭐 금융투자에서 내 팔아보고, 이 연기금 팔아보고 뭐 다 팔아보고 없어요. <laughs> 그래서 오늘 시장 수급이 상당히 좋지 않다. 별거 없습니다. 자, 수급 분석표 검색을 통해서 세력들이 매수하고 있는 종목들 보니까 3개 있던데 별로 없으니까 좀 보도록 합시다. 지금 나노 신소재 같은 경우는 얼마 전에 공포지수 떴죠? 탐욕지수가 떴죠. 그러니까 이거는 뭐 신경을 지금 뭐 접근할 수 있겠습니까? 끝내야죠. 이런 거 뜨면은 적당하게 먹고 그만두세요. 설사 더 오른다 하더라도 그만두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지금 공포 그리고 탐욕인데, 물론 이것저것 더 오를 수도 있죠. 뭐 이런 거는 방법이 없어요. 그런데 이렇게 이 정도 먹으면 좀 많이 먹은 거 아닙니까? 요서 요러니까 요만큼 먹으면 많이 먹잖아요. 이 먹고 요 기간에 또 다른 거 갈아타서 먹으면 되기 때문에 굳이 이 종목은 뭐 최고가에 팔지 못했다 그런 생각은 할 필요 없습니다. 어떤 종목이든 우리가 잘 팔았다 손치더라도 시간이 흐르면 그게 최고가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가 지금 주가가 지금 얼마 되겠습니까? 바뀌기 전으로 생각하면 한 300만원 한다 손 칩시다. 예전에 삼성전자가 뭐 100만원 가니 할 때 그때 100만원 터치했는 순간도 있었을 거예요. 100만원에 팔았는데 뭐 떨어져서 80만, 70만 떨어졌다. 그때 당시는 뭐 삼성전자 진짜 잘 팔아먹겠나 싶죠. 그런데 시간이 흘러서 200만원, 300만원 가버리면 그 100만원 뭡니까? 잘 못 판 게 되는 거죠. 그래서 주식 투자라고 하는 것은 항상 최고점에 팔아먹는다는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그냥 적당하게 이익 모으면 뭐 다른 거 갈아타서 거기서 또 수익을 내고 복리를 갖다가 누리는 게 맞다고 보는 게 맞아요. 항상 이 고점에 팔고 뭐 저점에 사고 이런 욕심은 아예 불가능한 일이고 그런 생각은 버리는 게 좋습니다. 제가 한미 반도체 같은 경우도 끝났죠? 이 탐욕 지표 찍고 난 다음에 한동안 내렸고 또 탐욕 지표 찍고 난 다음에 제가 한동안 뭐 지지부진하게 흐르고 있습니다. 오늘 세력들이 매수한 종목들 중에서는 살만한 게 없습니다. 그리고 변곡점 지표를 보면은 제가 하락 반전 이렇게 몇 개 떴어요. 어제 BNK 금융지주 떴죠. 나머지는 다 그저 그래요. 그래서 살만한 게 없습니다. 시장이 그렇다 보니까 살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세력들이 팔면 쉬어야 됩니다. 그 세력들 누굽니까? 외국인 투자자들이 팔면 쉬어야 됩니다. 왜 우리나라는 <clears throat> 기업들 뭐 실적 시즌인데 실적에 따라 움직이지 않나 라고 생각해 보면은 외국인들이 파니까 뭐 그런 거죠. 그게 여러분들 이런 거 보면서 <clears throat> 참 분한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약소국으로서 이렇게 분하고 나는 걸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지금 주식시장이 어느 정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예전에 볼 때 지금 세계 9위의 경제대국 9번째, 전 세계에 나라가 몇 개예요. 그런데 주식시장이 차지하는 비중은 전 세계에서 2% 정도밖에 안 됩니다. 2%, 2%, 2%밖에 안 돼요. 미국이 한 45% 정도 차지하는 거의 절반 정도를 차지하고 있고 우리는 고작해야 2%밖에 안 됩니다. 이 경제 규모에 비해서 이 시장 규모가 상당히 작죠. 그래서 이 금융시장도 좀 정상화가 돼야 되겠죠. 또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는 우리 국민들의 자산이 한 88.7%입니까?
거의 대부분 부동산에 쏠려 가지고 있는데 언젠가는 이게 정상화 돼야 되겠죠. 우리도 이 금융시장 쪽으로 아마 돈이 많이 와야 될 겁니다. 금융시장은 아직 희망이 있습니다. 지금 당장 단기적으로 우리가 좀 떨어지니 뭐니 해도 희망을 가지게 되고, 또 우리가 이 외국인 투자자들한테 저거 돈 버는데 덜레리 선다 생각하면 정말로 참 열받죠. 그래서 공부 열심히 하십시오. 공부 열심히 하고 어떤 그 높은 분들 우리가 표 행사 선거할 수 있을 때 이 금융 시스템 좀 뜯어 고치라는 요구도 좀 해야 됩니다. 대단한 쓸데없는 짓거리 하지 말고 이런 거 좀 뜯어 고쳐서 우리 국익을 좀 생각을 좀 해봐라. 이 썩어 빠진 새끼들아, 이런 이야기를 좀 할 수 있어야 됩니다. 또 그리고 우리 자녀들한테도 야, 얘 돈 그거 몰라도 된다 임마. 이제 어릴 때부터 돈부터 알면 발랑 까진다. 이렇게 이야기할 게 아니라 돈에 대해서 제대로 가르쳐야죠. 여러분들 자녀들 학원 보내는 것만큼 돈 공부를 한번 시켜보세요. 제가 장담하는데 뭐 한 달에 뭐 학원비 거의 뭐 교습비 30만원 40만원 합니까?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그 돈 매달 들여서 뭐 주식을 사줘도 되고 안 사준다 하더라도 뭐 금융 뭐 선생님이 있다면 그 돈 가지고 차라리 금융 과외 시키세요. <laughs> 제가 생각할 때는 금융 쪽으로 과외해서 공부를 하면은 걔가 훨씬 더 잘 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열심히 공부해서 뭐 어떤 다 전문직은 또 가질 수 있는 건 아니다 아닙니까? 차라리 금융 쪽으로 공부를 많이 시키는 게 좋겠네 싶습니다. 어쨌든 언젠가는 이 금융 후진국에서 벗어나가지고 우리도 금융 선진국으로 나아가서 이 제조업이, 우리나라의 제조업이 그 가치를 우리 시장에서 인정을 받아야 되겠죠. 또 그리고 제조업이 우리 시장을 통해서 자금 조달을 해가지고 세계로 뻗어나가고, 우리 국민들은 그 시장에 투자한 여러 가지 돈을 많이 투자했을 거니까 그 배당을 받아서 또 배가 좀 불려야 될 거고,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 금융시장을 잘 키워야 됩니다. 그게 늘 가슴 아프죠. 우리가 제조업으로 피땀 흘려 돈 버는 걸 갖다가 오늘도 이렇게 쉽사리 금융시장을 통해서 빼이고 있습니다. 정치한 사람들, 존폐한 사람들 정신 차리십시오. 우리 국민들도 10원짜리 더 준다 그러면은 거기 뭐 표주 그게 아니라 제대로 생각이 박힌 사람이 나와서 정치를 할 수 있게끔 우리가 좀 만들어줘야 되는 거예요. 자, 오늘은 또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합시다. 이상입니다.